네, 푸르지오 파르세나 네 번째 영상의 두 번째 영상을 보내드립니다. 사실 제가 어제 드론을 촬영을 하고 드론이 추락을 했습니다. 푸르지오 파르세나 영상 촬영하고 잘 촬영됐습니다. 푸르지오 파르세나. 다소 제가 컨디션이 안 좋았는지 영상이 흔들리거나 그런 점이 있었는데 그래도 횡단샷이죠. 횡단샷. 단지 내 내부로 진입해서 모니터만 보면서 단지 내 내부를 촬영하는 횡단샷을 두 번이나 성공하고 뿌듯한 마음으로 다른 현장을 촬영하고, 그리고 이제 신호가 끊기는 바람에 Return to Home이라는 기능을 실행시켰는데, Return to Home 기능이라는 것은 드론이 자기가 최초 올라갔던 이륙했던 장소로 다시 들어오는 기능인데, 그 기능이 실행이 안 돼서 배터리가 전부 소진되고 그리고 드론이 불시착을 하게 되었습니다. 결국 추락을 했다는 거죠. 그 바람에 드론 찾아 삼만리 하루 왼종일 드론을 찾으러 다녔고 겨우겨우 드론을 찾게 되었습니다. 드론은 엉망진창이 되고 만신창이가 되었겠죠. 뭐 드론을 날리는 사람 입장에서는 어쩌다가 있을 수 있는 얘기 아니겠습니까? 물론 집사람한테 욕은 아주 많이 먹었답니다. 왜 그런 위험한 짓을 해가지고 드론을 망가뜨렸냐고. 수리비가 엄청 나오지 않겠습니까? 떨어졌으니. 여러분들이 불쌍한 저를 위해서 많이 구독해주고 좋아요도 많이 많이 눌러주시면 더욱 힘이 나서 다음번에 새로 산 드론을 다시 추락하는 한이 있어도 푸르지오 파르세나만은 어떻게든 찍게 되겠죠. 고래에게 칭찬을 해주면 고래도 춤을 춘다는 격언이 있지 않겠습니까? 저에게 칭찬과 응원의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러면 드론이 또 떨어지고 다음에 다시 떨어진다 해도 푸르지오 파르세나와 함께 가겠습니다. 자, 아까 영상에서는 제가 청약통장을 계속 가지고 가야 된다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청약통장은 당연히 가져가셔야 되고, 그 다음 새 아파트 푸르지오 파르세나도 역시 새 아파트 아니겠습니까? 시스템이 잘 갖춰지고 대단지의 새 아파트죠. 단지 요즘에 3호선 연장이 예비 타당성 조사에서 사업성 없음으로 나오는 바람에 다소 지지부진하게 흘러갈 것 같긴 합니다만 그래도 충분히 장점이 있는 아파트입니다. 대단지에 그리고 학세권이죠. 학세권. 학교가 다 지근거리에 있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제가 부동산을 오래 해본 경력에 비추어 볼 때 앞에 상업지에 상가가 빠른 속도로 조성이 되고 있습니다. 빠른 속도로 조성이 되고 있고 학교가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가 다 입지에 있고 그리고 상권의 범위가, 상권의 사이즈가 제법 큰 사이즈인 걸로 봐서는 분명히 학원이 많이 들어오리라고 예상을 합니다. 10중 8구는 제 예상이 맞겠죠. 만약 틀릴 수도 있겠지만 틀리면 싸다구를 한 대 맞겠습니다. 장담하는 건 아니고요. 그렇게 되기를 바라는 거죠. 저도. 튼튼한 배후지와 민영아파트가 굉장히 많은 배후지, 그리고 널찍한 상권. 결국 들어올 게 학원밖에 없지 않겠습니까? 아파트가 이렇게 많은데 학원이 안 들어오면 비정상 아니겠습니까? 제 말 한번 믿어보시고 학세권임에는 틀림이 없다. 교육 환경이 굉장히 좋은 곳이 될 것이다. 그리고 나지막한 구릉이 넓게 펼쳐져 있는 푸르지오 파르세나의 동쪽을 보시면 쾌적한 공기와 쾌적한 환경임을 아실 수 있을 겁니다. 거듭 푸르지오 파르세나에 당첨된 것을 축하드리고 저는 드론이 추락한 것을 애도해 주시고 서로 서로 위로해 가면서 도와줘 가면서 입주할 때까지 같이 함께하기를 희망합니다. 이제 네 번째 영상의 2입니다. 영상이 좀 다소 남았길래 다시 보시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아서 재차 편집해서 올려드립니다. 영상의 완성도는 다소 전편 영상에 비해서는 제 입장에서는 만족도가 떨어집니다만은 그래도 잘 봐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